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오랜만에 돌아온 건축 대결 11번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이분은 건축 초보
아, 예?
건축 초보 램램씨 아니십니까?
아닌데요? <laughs> 아니, 램램은 맞는데 앞에 설명이 살짝 조금 이상한데?
그러면 건축 알못?
오케이. 아, 하이. 다시 소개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옆에 있는 건축 개초보 램램씨와 건축 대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 건축 주제는 뭔지 아시죠?
그쵸, 알죠?
바로 안전한 집.
제가 안전한 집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봤거든요.
네. 오, 본인 유튜브에서.
오늘 이게 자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안전만 하면 안 되고 고퀄까지 이쁘기까지 해야 돼.
맨날 건축, 그럼요? 아이, 아, 당연하죠. 제 스킨 보세요.
그쵸?
저는 이쁜 거 아니면 안 만들어요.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공개하도록 할까요?
어, 아니요. 아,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그래. 오케이.
자,
늑이 거 먼저.
<laughs> 자, 제 거 먼저. 짠!
네. 뭐야?
자, 이렇게 선인장 집.
솔집이네. 어? 아,
선인장으로 지은 집입니다.
아, 이거.
어때요?
음. 근데 이거, 잠깐만요. 거기 앉아있으니까 집은 이쁜데.
한편의 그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능님 때문에 이 집이 망쳐요. 지금 점수 완전 마이너스. 어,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입구고요. 선인장 문을 통과해서
우와. 아, 문도 이렇게 되는구나. 소리가, 선인장 소리가 아닌데요?
저기요, 그거는 모른 척 해주세요.
어.
자, 1층은 주방이고요. 한번, 아! 저작권.
<laughs>
<laughs> 자, 1층 주방. 안전한 집인데 일단은 건축 대결이잖아요.
오. 네.
그에 맞게 이쁘게 꾸몄습니다. 1층부터
그러네. 예쁘네. 좀, 이게 색이 좀 초록색이다 보니까 눈이 좀 편안하네.
편안한 감 아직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바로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떻게 알아? 아.
화장실을 들어가면 아늑한
아! 아, 잠깐만. 아, 물, 볼일 보고 물 안 내리면 어떡해요?
<laughs>
아, 왠지 냄새 나더라.
뭐야. 저 올라가지네?
왠지 냄새 나더라.
자, 화장실.
아, 저 화장실 문이 왜 있어?
화장실에 환풍이 잘 돼야죠.
아, 환풍, 아, 그래요?
그쵸.
하긴 급하면은 밖에서 현관으로 안 들어오고 바로 화장실로 들어가면 되네.
그쵸. <laughs>
<laughs> 맞네. 맞아요.
자, 화장실.
좋아요.
그리고 2층. 2층이 마지막입니다.
계단도 선인장. 이야, 깔맞춤.
깔맞춤 초록 색깔이다.
나무와 그린.
그쵸.
완전 그냥 자연 친화적인 그런 인테리어네요.
그쵸. 이렇게 인테리어 꾸며봤고요. 이게 정말 안전한지 궁금하시죠?
네.
그럼 좀비를 한번 소환해볼까요?
저는 저항 걸었어요. 오.
자, 집안 들어가세요. 이게 선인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아프거든요?
오!
그래서 야, 이렇게 정말 안전한지 믿고 살 수 있는지.
어? 와, 이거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어도 그냥 편안하게 좀비가 와도 그냥 편안하게 볼일 보면 되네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이고. <laughs>
이렇게.
그냥 좀비가 와도 신경 쓰지 않고 나는 내 볼일 본다.
야, 절대. 그쵸. 좀비를 보면서 볼일을 볼 수 있는. <laughs> 자, 이렇게 안전 테스트 한번 해봤고요.
오. 좀 좋은데?
자, 그러면 선인장집 한번 이렇게 둘러봤고요. 제가 만든 선인장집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잘 만들었는데? 이번 거 좀 인정.
그쵸. 그 다음에 우리 램램님 거 전 처음 보거든요.
아, 이거 살짝 조금 무서운데, 아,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제 거 보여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램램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개. 오! 오!
기야, 기야, 잘 만들었다!
야, 야, 용암 흐르는 거 보소?
제가 이거 용암 폭포까지 만들었거든요.
마그마까지? 야,
일단은 공격력으로만 치면은 선인장보다 윗단계입니다.
그쵸. 용암이다 보니까.
그리고 선인장은 이렇게 부딪혀요. 이렇게 따갑죠? 아, 나가면 돼. 아, 따가우면서 나가면 돼요. 하지만
마그마 큐브네?
하지만 잘 보세요. 자, 여기 들어가는 순간 빠져나오려고 하면서 바로 죽습니다.
그쵸, 여기 못 빠져나오죠, 용암은 사실상.
공격력은 훨씬 좋습니다.
야, 안에 한번 확인해봐도 될까요?
그렇죠? 좋아요. 들어갑시다.
아니,
자, 들어오세요. 조심, 조심. 자, 여기 함정이 있어요는 뻥이고요.
오, 뭐야? 어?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 투명 블럭이고요.
아.
<laughs> 자, 들어오면은 말렙, 용암에도 타지 않는 말렙 나무로 만든 테이블과 말렙 나무로 만든 시계.
야, 한번 인테리어까지 잘 했나? 말렘나무네?
자, 돼 있고요.
오!
이거 철 만지면 안 돼요. 뜨거워요. 이거 냄비 만지지 마세요.
<laughs>
뜨겁습니다. <laughs> 절대 만지면 안 되는 테이블이에요. 자, 여기는 일단은 부엌입니다.
오!
부엌 겸 이제
야, 진짜 잘했는데? <laughs>
그럼요.
와, 두 개로 하셨네, 심지어?
그리고 저는 여기 무기도 있어요. 만약 집안에 들어온다, 도둑 들어온다 하면 바로 꺼내가지고 던지면 됩니다.
뚝배기를 그냥. <laughs>
<laughs> 네, 뚝배기용, 뚝배기용.
오, 뚝배기, 오!
자, 이렇게 똑같고 여기 통로 똑같고. 자, 이 친구들 지금 살아 움직이는 거 보세요. 자, 보이시죠?
안전하다고 지금 검증해주는.
안전해서 지금 살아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쵸?
야, 죽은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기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미모가 안 움직이는데?
너무 안전하고 편안한 나머지 지금 자고 있습니다. 깨우지 마세요.
아, 네.
쉬, 조용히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갑시다.
야, 1층 잘했고요, 일단. 이쁘고요.
자, 말렙 나무로 만든 사다리. 용암에 붙어있지만 절대 타지 않습니다.
<laughs> 용암. 야, 나무 진짜. 어? 두 개가 있네요? 어디부터 할까요?
원하시는 곳부터 가보세요.
아, 왼쪽부터 가보도록. 오!
네.
여기 놀이방 같은,
자, 여기는 이제 놀이방인데 살짝 여기는 이제 책도 있고요. 자, 책도 있고 여기 이제 빵, 그리고 제가 이거 앉으면서 TV 보면서 배추잎 뜯어먹는 걸 좀 좋아해요.
책. <laughs> 하필 배추네.
그래서 여기 앞에
<laughs>
배추님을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 사과, 토마토, 여기 먹으면서 아삭아삭 씹으면서 이제 먹는 그런 거 되겠고요.
사과. <laughs>
여기는 테라스.
테라스. 야, 오, 이쁜데 테라스? 용암?
네, 당연하죠.
오, 진짜 안전해 보이는.
자, 반대쪽은 이제 제 작업실. 여기 이제 컴퓨터도 있고요.
아, 오.
여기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가습기, 공기청정기도 있고요.
가습기? 에어컨.
덥습니다.
야, 에어컨까지.
에어컨 필수예요. 여기 지금 온도가 지금 거의 999도예요.
999도요?
네. 근데 이 에어컨, 말렙 에어컨이 있어서 온도를 950도 이상, 960도 이상 낮춰줍니다.
<laughs> 그래도 더 찌지 않나요? 죽지 않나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온도가 지금 20도예요. 적정 온도입니다.
아. <laughs>
에어컨 떼는 순간 저희 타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오, 잘했다.
자,
오, 한번 둘러보고.
자, 더우시죠? 이거 마시세요, 이거.
이거 살짝 15,000.
15,000도입니다. 15,000도 음료수인데, 예, 아주 뜨거워요.
<laughs>
자, 한번 테스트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안전한지. 네, 안에 창문에서 보세요. 자, 갑니다.
오, 용암이다 보니까, 오, 마그마 큐브까지.
갈게요. 오! 아이고, 안전한 거 보소, 이거.
아이고. <laughs> 야, 한 번 빠지면 못 나오는.
<laughs> 자, 이렇게 해놔도, 자, 이 마그마 블럭에도 좀비가 이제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이 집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어? 네.
여기도 문 앞에도 이제 용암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려고 하는 순간 용암에 빠져 죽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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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피. 야, 이거 용암이다 보니까 자동으로 피해지네요.
네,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얘네가 피하는데 피하면은 그냥 못 들어오는 거예요.
오, 그쵸, 그쵸. 오, 못 들어오는 거 봐. 용암이다 보니까.
네, 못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대씩 톡톡 쳐주면은 바로 그냥 용암에
아, 아따, 아따, 아따. 아따, 아따. 야,
한 대씩 톡톡 쳐주면은 바로 용암에 빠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네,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데미지 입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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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둘 다 진짜 안전합니다. 자, 그러면 가운데 뚫고.
네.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저는 늑님하고 다르게 여기 보시면은 옥상이 있어요.
네. 어?
옥상.
어, 그러네? <laughs>
옥상에서 이제 누워가지고 햇빛을 바라보면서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편안하게 좀비들이 오는 것도 보고.
그럼요.
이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 선인장 집과 옆에 있는 램램님 용암집, 어느 쪽이 더 이쁘고 안전한지,
네. 어디서 살고 싶은지.
아, 어디서 살고 싶은지. 와, 진짜 둘 다 잘 만들어서 근데. 자, 그러면 오른쪽 위에 보이는 투표카드에다 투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laughs>
램님 바이!
안녕.